특별 새벽 기도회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순종의 행진 하나님의 방법대로 돌라, 순종의 행진 하나님의 방법대로 돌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여리고 특별새벽기도회에 참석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기도회가 끝나는 날에 아니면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여러분의 손에 승리의 깃발을 붙잡게 하시고 그 모든 여리고 땅을 점령하여 그 깃발을 꼽게 하시는 역사가 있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순종이 만나면 역사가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받고 순종하셔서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그리고 기도하는 모든 제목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닫혀진 곳이 열림이 생긴다는 겁니다. 견고한 진도 하나님의 능력 앞에 난공불락이라고 여겨졌던 그 여리고성도 일공질락 한 번의 공격으로 무너져 내리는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기도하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제 여리고성을 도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대로 침묵의 행진을 하며 믿음의 여리고성 첫날을 돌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여리고성의 변화가 있으시던가요? 네, 할렐루야입니다, 장로님. 어떤 분들은 아직 아무런 미동도 없이 꿈쩍도 않는 여리고가 여전히 남아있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여리고는 사방이 이중 성벽으로 둘러져 있고 성문은 굳게 닫혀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이미 그 성을 열어주셨고 우리가 상식을 넘어 순종하고 내 소리를 줄여 침묵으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여리고성을 돌아야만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이 이미 열어놓으셨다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그 성을 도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첫째 날 믿음으로 돌았다면 오늘 둘째 날은 우리는 이미 주신 말씀을 딱 붙잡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면서 돌아야 됩니다. 여러분, 둘째 날도 이스라엘의 손에는 무기가 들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여리고 전쟁은 왜냐하면 무기의 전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떤 방법으로 전쟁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이 시작하신 전쟁이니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을 가지고 전쟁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쟁 방법은 칼이나 창을 드는 것이 아니라 여리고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도는 것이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방법이지만 이것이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이었습니다. 여리고는 무기를 들고 전쟁을 준비했지만 이스라엘은 무기가 아닌 말씀에 대한 순종이 그들의 무기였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는 지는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이미 내 손에 넘겨줬다, 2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런 결론을 가지고 여리고성을 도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는 둘째 날 돌아야 되는데 성경의 자세한 내용이 둘째 날에 어떻게 돌았는지에 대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믿음의 상상력을 가지고 이 말씀을 바라봐야 됩니다. 여러분, 둘째 날 여리고를 도는 풍경이 어땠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첫째 날을 보내고 둘째 날 여리고를 돌았을까요? 첫째 날 여리고를 돌고 온 후에 여리고는 다음 날 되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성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성 안에 사람들은 성벽 위에서 이스라엘이 뭐 하고 있는지를 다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향해 조롱하고 비방하는 목소리를 냈겠죠. 야, 겁에 질려서 너희들 빙빙 돌기만 하는 거냐? 자신 있으면 한번 올라와 봐라. 너희의 하나님은 뭐하고 계신 거냐? 혹시 자고 있는 것 아니냐? 졸고 있는 것 아니냐? 니들이 100번을 돌아봐라. 우리의 성은 꼼짝도 하지 않을 것이다. 괜한 짓 하지 말고 니네들이 종노릇했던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 버려라. 이런 말 했는지도 몰라요. 모욕적이고 또 비웃는 말들을 했겠죠. 평소 같아서는 같이 소리를 내면서 맞불을 놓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아무 말도 하지 말라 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전쟁하는 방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이와 같은 둘째 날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힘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는 그런 날. 열심히 기도해라 해서 기도했고 순종하라 해서 열심히 순종했습니다. 그러면 결과가 나오는 그날에 꼭 이루어지고 원하는 것을 성취될 것을 정말 기대했는데 내 삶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더 좋아져야 되는 상황이 더 나쁘게 되는 상황들을 우리가 만나는 그런 둘째 날이 우리 인생에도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럴 때 참 낙심하게 되지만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 순간이 딱 되었을 때 믿음을 가지고 그 상황을 해석해야 돼요. 오늘 내가 만나고 있는 그 둘째 날과 같은 모든 상황들이 끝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져가는 과정의 한 날이라는 것을 우리는 해석해낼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둘째 날을 만나게 됐을 때 우리는 나의 방법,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전히 그 성을 돌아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둘째 날의 여리고를 돌았을까? 자, 첫 번째는 바로 말씀을 앞장서게 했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앞장서게 했다. 여러분, 6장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제사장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먼저 언약궤를 메고 앞서 나아가라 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 제사장 7명을 택하여 양각나팔을 7개를 잡고 언약궤 앞에 서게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행진의 행렬 가장 앞에 언약궤, 곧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워서 돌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여리고와 전쟁을 하는데 하나님은 칼을 들라 하지 않고 나팔을 불며 언약궤, 즉 말씀을 앞장 세워서 행진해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람이 세운 전략이 아니라 말씀이 앞장서가게 한다는 하나님의 전략이고 하나님의 전쟁 방법이셨던 겁니다. 어제도 나눴지만 여리고성은 굳게 닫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러나 이미 여리고성에 굳게 닫힌 문을 열어놓으셨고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앞장서 가면 우리는 넘겨주신 것을 취하러 가는 것이 되지만, 내 생각이나 내 방법이 앞장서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것 때문에 낙심을 가지고 우리는 이미 패배한 모습을 가지고 걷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앞장서 가면 우리는 승리하는 길을 걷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리고 특별새벽기도회 이미 우리에게 결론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시간이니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 앞장 세워서 기도하며 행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과 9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나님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다르다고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계산을 따라갈 수가 없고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갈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예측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옳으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은 이래야 된다, 저것은 저래야 되는 건 아닌가 100번 1000번 말을 하고 다른 사람이 다 동의해 준다 하더라도 하나님 혼자 결정하신 한 것이 모든 사람의 결정보다 높고 모든 사람의 동의보다 완전하다라는 거죠. 노아가 비가 내리지 않던 시절에 120년 동안 방주를 지었습니다. 노아를 보고 사람들이 비웃었겠죠. 미쳤다고 얘기했을 겁니다. 그러나 노아는 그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었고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수많은 말들이 들릴 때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앞장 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 붙잡고 모든 비방과 훼방과 무시 앞에서도 말씀을 끝까지 앞장 세우며 순종했더니 결국 구원의 생명을 얻게 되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믿음에도 동일합니다. 내 상황이 먼저 보이고 사람들의 방법이 먼저 보여서 그것을 취해서 앞세우면 우리는 여리고 절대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이미 내려오신 결론 붙잡고 나아가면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여리고성 점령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하루도 둘째 날 돌 때 아무런 변화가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변함없이 하나님이 주신 방법대로 말씀 앞장 세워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부지런한 순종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부지런한 순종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여러분, 하루하루 여리고성을 돌 때 반복되는 표현이 하나 나옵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다음 날부터 여리고성을 돌아야 되는데 언제 돌아라, 언제 일어나서 언제까지 돌라라는 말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12절 말씀을 보니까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여호수아는 일찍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을 다 깨우고 이스라엘 전체의 기상나팔을 불면서 모든 백성을 아침에 일찍 깨웠습니다. 전원이 다 기상한 다음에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게 하고 다른 제사장들에게 양각나팔을 불며 첫날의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그 일을 한 겁니다. 또 14절 말씀에 보니까 둘째 날에도 라고 기록하면서 똑같이 일찍 일어나게 된 거죠. 15절에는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또 일찍 일어나서 라고 기록합니다. 전과 같은 방식으로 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늑장 부리지 않고 신속하고 긴장감 있게 순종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진심을 다하고 정말 사랑하고 진심을 다해 순종한다면 절대로 여유를 부리거나 꾀를 부리거나 그래 하지 않습니다. 부지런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성도의 삶에 정말 은혜를 사모하고 성도의 삶에 정말 예배를 사모한다면 특별한 상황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예배를 지각하지 않습니다. 11시 예배라고 하면 모든 준비를 다 마치고 적어도 15분, 20분 전에는 와서 예배 전 예배자가 되어서 기도로 이 자리에서 준비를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정말 사모하고 정말 사랑하면 부지런해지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에도 더 빨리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백성들을 다 깨우고 여리고성 돌 준비를 다 마쳐놓은 상태가 된 겁니다. 첫날부터 일찍 일어났습니다. 둘째 날도 일찍 일어났습니다. 셋째 날도 일찍 일어났습니다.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아야 되니까 더 이른 새벽부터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이 하던 대로 성을 돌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같은 부지런함을 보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요? 하나님은 게으르거나 꾀부리거나 꼼수를 쓰는 믿음 위에는 기적의 이야기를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신앙생활은 부지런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성실과 부지런한 믿음 위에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리고 특별 저녁 기도회를 하지 않고 이른 새벽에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부지런함이 순종이 되고 이 부지런함이 하나님의 방법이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역사의 날을 그 부지런함을 통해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다윗이 마음에 드셨을까? 하나님이 다윗을 부를 때 도대체 뭘 보시고 다윗을 만나시고 부르셨을까? 그것은 바로 다윗이 갖고 있는 성실함과 부지런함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온다고 했을 때 다른 형제들은 집에서 다 사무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자리에 있지 않았어요. 집에 있지 않았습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양을 그 순간에도 성실하게 돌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목자가 당시에 대통령급 되는 사무엘이 온다고 해서 양들을 다 들여두고 그 양들을 내팽개치고 그 대통령 만나겠다고 사무엘 만나겠다고 오는 것은 그 목자의 사명을 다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다윗이 그만큼 성실했다는 말입니다. 또 아버지 이새가 형제들에게 전쟁에 나가 있으니까 먹을 것을 좀 갖다 주라고 했을 때 다윗은 사무엘상 17장 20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양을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을 받았을 때 게으름 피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막내 아들입니다. 아버지에게 막내 아들이 아이 알았다고 얘기하고 나중에 갈 수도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막내들이 그렇잖아요. 근데 다윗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아침 일찍 부지런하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따라서 둘째 날 여리고성을 돌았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의 행진을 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믿음은 그러니까 게으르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부지런하게 순종합니다. 기도하는 일에 부지런했고 말씀을 앞세우는 일에 부지런했고 주의 일 하는데 이런저런 이유와 핑계를 대지 않고 부지런하게 순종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부지런함이 성실이고 그 성실함이 바로 영성인 것이죠. 여러분, 이 부지런한 순종의 행진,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것처럼 그 둘째 날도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들의 부지런한 순종을 통해 7일째 되는 날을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무슨 어떤 일을 했을 때에 빨리 결과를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우리의 시간에 맞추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시간에 우리를 맞춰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결과를 기다리며 절대로 낙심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 눈앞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도 우리는 오늘도 부지런하게 순종의 행진을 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여리고성을 도는 둘째 날, 조금이라도 어떤 변화의 징후가 일어나기를 소망하고 말이라도 나에게 좀 들려주면 좋겠지만 여리고성에 대한 변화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기에 그들 눈앞에 여전히 여리고가 굳게 닫혀있는 상황이지만 말씀이 열어주신 것을 믿고 말씀 앞에서 묵묵히 그 한 바퀴를 또 돌아냈다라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하심을 기대하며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부지런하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순종의 행진을 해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믿음과 순종을 보셨고 이스라엘이 부지런하게 여리고를 돌 때 하나님도 부지런하게 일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둘째 날을 도십시오. 여러분의 인생 앞에 있는 여리고, 아무리 열심히 내가 노력해도 안 됐던 그 여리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워서 그 길을 가시란 말입니다. 그리고 어쩌다 언젠간 되겠지 하는 아니란 생각이 아니라 여러분의 주어진 그 여리고 앞에서 부지런히 도시라는 말입니다. 좀 쉬었다 가야지, 좀 여유롭게 해봐야지, 그런 마음 갖지 마시고 내 앞에 있는 여리고 반드시 무너져야 될 것이라면 여러분 오늘도 부지런하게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것이 바로 순종이라는 겁니다. 이미 내 손에 주어졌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오늘도 내 앞에 있는 여리고를, 이 둘째 날의 여리고를 잘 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